안녕하세요. 우리 밀과 우리 쌀로 올바르게 만든 리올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초코칩 믹스를, 믹스를 만든 초코칩 쿠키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재료를 한번 보실까요? 리올의 초코칩 쿠키 프리믹스인데요. 초코칩이 이 안에 다 들어가 있어요. 굳이 그래서 준비 안 하셔도 맛있는 초코칩 쿠키가 만들어지는데요. 이것과 함께 옆에 보시면 스위트 밸런스 분당이라든지 이거는 설탕가루거든요. 그래서 단맛을 더 내고 싶으실 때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따뜻 조금 그 상온에 두어서 조금 따뜻해진 계란과 이렇게 미리 한 1시간 정도 밖에 상온에 두시면 이렇게 말랑말랑해진 버터가 준비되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녹여진 버터를 볼에 담으시고요. 좀 거품기로 좀 저어주세요. 좀 부드럽게 좀 저어주신 다음에 여기에 이제 계란 한 개를 넣고 계란과 버터가 잘 섞일 수 있게 저어주세요. 또 이렇게 아이들과 함께 만드시면 더욱더 재밌겠죠. 또 계란과 버터가 유연하게 섞였으면 이제 친환경 무농약 우리밀로 만든 리올의 프리믹스를 넣어보겠어요. 자, 보이시나요? 여기 이렇게 아이들이 좋아하는 초코칩들이 많이 보이시죠? 네. 가루를 섞으실 때는 거품기는 빼시고 이제 스패츌러로 가볍게 섞어주세요.
아, 가루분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아, 다 섞어졌네요. 그래서 한 덩어리가 되게 만들어 주신 다음에 미리 오븐은 한 백육십오 도에서 백칠십 도 정도 되게 예열해 놓-, 놓으시고요. 이런 오븐용 팬에 보통 종이 호일이나 유산지 같은 걸 까시면 되고요. 바닥에 달라붙지 않도록 이렇게 유산지를 한 장 깔아주시고 만들어진 반죽을 이렇게 떠서 자, 조금 크게도 만들어 보시고요. 좀 작게도 만들으셔서 이렇게 손으로 눌러주시면서 한 삼 밀리미터에서 한 오 밀리미터 정도 된다 생각될 정도로 손으로 눌러주면서 모양을 잡아주세요. 네. 이렇게 좀 작은 거는 아이들이 하-, 한 입에 먹을 수 있도록 만든 작은 사이즈도 이렇게 해서 백육십오 도나 백칠십 도 정도 오븐에 한 십 분 내지 십이 분 정도 굽겠습니다. 네, 맛있게 구워진 한번 초코칩 쿠키를 꺼내볼까요? 자, 아, 초코칩이 보이면서 아주 향긋한 코코아 냄새가 잘 올라오는데요. 이 쿠키가 다 식으신 다음에 혹시 이렇게 그 바로 드셔도 좋지만 집에 땅콩잼이라든지 이런 초코잼들이 있을 거예요. 이런 잼에다 한 번씩 바르셔서 이렇게 하시면 또 잼이 들어간 또 초코칩 쿠키가 되니까 또 다른 맛을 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아이들 간식으로 초코칩 쿠키 한번 만들어 보시고요. 여기 이렇게 크리스마스 때는 또, 어, 초콜릿이 충, 충분히 들어간 또 초코칩 만들고 싶잖아요. 그래서 포장을 해서 이렇게 선물하셔도 좋을 것 같고, 이렇게 포장 박스가 있으실 경우에는 이렇게 일일이 하나씩 포장하셔서 스티커 붙이신 다음에 넣어서 또 이렇게 선물해 주시면 또 좋은 선물이 되겠죠? 네, 지금까지 우리 밀과 우리 쌀로 올바르게 만든 리올이었습니다.